음,
안녕하십니까. 평창군 진부면 음, 이쪽으로 가야 돼.
이리 가.
저쪽으로 일단 빠졌다가, 자, 동네 트랙터가 눈을 치우고 있습니다. 네. 네, 삼거리여서 트랙터 보내고
맞아.
현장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음, 객토하느라고 눈에 이 밭입니까? 밭에
묘 같아, 묘.
<laughs> 흙을 갖다 부었는데 봉긋봉긋하는 게 아주 그 저기 경주의 왕릉을 연상케 합니다.
뭐 밭에 묘, 묘. 왕, 왕,
<laughs> 여기도 있네요. <laughs>
와, 트랙터 아까 저기 빠졌었구나.
어, 트랙터가 어, 제설 작업 중입니다.
아, 저기는
동네 트랙터 대단합니다.
저까지 했을라나? 우리 그 펜션 입구까지?
아마
거긴 안 됐을 것 같은데.
네, 안 됐을 것 같아. 이야, 뒤로 가면서 합니다. 자, 진짜 멋집니다. 저 작업 많이 하고 나면 고기가 아플 것 같습니다. 어, 아니네. 저게 앞으로 가면서 어, 삼날이 뒤에 있네.
그 조절이 돼요. 응, 응, 응.
우리 장비하고는 다르네.
이게 울렁울렁 되니까 그냥 앞으로 안 밀어도 걸리는 게 없어.
어, 어, 걸리는 게 없지.
이게 조절이 된다니까, 그래서.
음, 이야,
우리 제설 작업하는데 괜히 방해하는 것 같은데.
그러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구만.
응.
이야,
와,
저 산천의 눈 좀 보십시오.
와, 기가 막히다.
음, 아침 햇살 멋집니다. <clears throat> 자, 보기 드문 경운기 지나갑니다.
아, 여러분, 이거 참 보기 드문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멋지다. 음. 와, 하얀. 음.
이야, 참 멋집니다. 새하얗습니다.
이거 눈꽃 봐, 눈꽃. 와, 이게, 이게 하얀 나무 같아.
오우, 하얀 나무 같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멋지네요. 오,
어우, 씨.
이야, 자, 이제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와.
가지 하나 떨어져 있고, 과연 우리 현장 밑에까지 갈 수 있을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여기 숲속이라 길에는 눈이 별로 없었네요.
내 차가 한대 당연히
음, 차가 한 대 나온 흔적이 있습니다. 오, <laughs> 이거, 오, 이거 참.
어.
<laughs> 그 브레이드 힘 세네. <laughs> 오, 자꾸 내리네. 이거 차 위에 있던 눈덩어리가 이렇게 큰 게 내려옵니다. <laughs>
아, 여긴, 여기는, 여기, 여기서 치웠네.
어, 여기서 치웠네. 우리 차가 과연 올라가나? 자, 여기는 이제,
길, 길이 어딘지 모르니까 그러지.
이야, 이거 차가 올라갑니다요. 역시 사륜구동차 멋집니다.
이거, 빠지면은 큰일 났네.
이야, 자, 예,
강으로 갑시다, 강으로.
참 설경 멋집니다.
이 펜션 사장님 꼼짝도 못하겠는데?
그러게
이 나무 원래 쓰러졌었나?
쓰러졌네.
이게 요번에 쓰러진 건데.
아이코, 막혔다.
아이고, 막혔다. 다 막혔네, 이거.
까지 가봐라.
네? 무게 못 이겨서 다 쓰러졌네.
어, 이야,
장비 끌고 가서 튀어야 되겠네, 이거.
이야,
나무 무게 못 이겨서 다 쓰러졌네, 저거 전부 다.
이 눈 무게 때문에 이 나무들이 이렇게 쓰러졌습니다.
저, 저거, 저거, 저거 다 나무. 어이구.
더 이상 못 가네요. 장비를 가지고 와서 치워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참 가야 되잖아.
아니, 조금 걸으면 돼. 자, 이제 내려볼까요? 굴삭기 하루였습니다.